일부러 몇 발자국 물러나 내가 없이 혼자 걷는 널 바라본다. 옆자리 여전한 너의 풍경, 흑백거리 가운데 넌 뒤돌아본다. 그때 알게 되었어. 난 널 떠날 수 없단 걸. 우리 사이에 그 어떤 힘든 일도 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었죠.
자, 지난 시간에 5, 6, and 하고 왼발부터 뒤로 갔어요. 7, 8, and에는 바닥을 누르면서 웨이브 하셨어요. 1 그러면 그대로 밑에서 손이 위로 올라가세요. 1. 자, 살짝 들어왔다가 오른손 미는 게 2. 자, 척추, 우리 활시가 귀부터 복숭아뼈 또 새끼발가락까지가 저쪽으로 살짝 가세요. And 이 방향으로 와서 바닥을 누르셨어요. 3. 자, 얘가 turnout 될 거고 왼손이 안에서 바깥으로 활짝. 이게 4예요. 4. 그럼 얘가 들어오죠. And. 그렇죠? 얘가 올라가는 게 5예요. 그대로 내리셨어요. 6 and a 7. 오케이. 바닥을 누르시면서 오픈, 웨이브. 8. 자, 바닥을 누른 그 상태에서 살짝 1. 이게 그대로 밑으로 2. And. 자, 방향 바꾸세요. 바닥을 누르세요. 3 and 4예요. 손, 오케이. 이렇게 놓으시고, 오른쪽 어깨, 여기 부분, 왼쪽 어깨 다 하세요. 오케이. 8, 5, 6, 7에 살짝 올라오셔서 8 하셨어요. 1에는 이렇게 손가락이 안으로 들어왔어요. 1 and 2. 그대로 미세요. 3. 오케이. 자, 뒤에 우리가 활시처럼 잡아당긴 게 눌러서 이 내전근이 올라가게 8, 4 and 5 and의 왼쪽에 오셨어요. 자, 양쪽 새끼발가락에서부터 귀까지 쪼여서 활시를 돌리는데 이번에는 바닥을 누르면서 발가락, 오른쪽 발가락에 오셨어요. 8, 5, 6까지 오셨어요. 이게 7이에요. 자, 오른쪽 어깨 내려가고 8, And 왼발 1 and 왼발 한 번 더 놓으면서 fan kick이에요. 팬은 발가락을 돌리거나 발가락이 올라가기보다는 내가 뒤에를 지렛대처럼 눌러서 이쪽 폐쇄공에 있는 내전근이 다리를 들어 올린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몸속에서 활시위가 잡아당겨서 돌아가기도 하지만 견갑골 하각, 어깨뼈, 네, 갈비뼈 좌골이 눌러요. 시작. And 눌러서 들어줬어요. 3, and 4. 자, 5의 brush. 5. 자, 얘를 갖고 들어오실 거예요. 근데 돌면서 5 and 6. 지금 무게중심 오른발로 갈 거예요. 오른손 들어왔다가 and 7. 오케이. 왼발 누르고 in passé. 앞에 보세요. 8. 자, 오른발 놓으면서 9. 오케이. 10. 오른발 놓으면서 11 and 12, 13, 14까지.